전 세계 예수로 행복한 복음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예수 행복한 교회를 담임하는 박명숙 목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 말씀으로 현 시대 분별은 정치인가 영적 싸움인가 라는 은혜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요즘 급박하게 혼란과 혼돈 속에서 변화하는 현 시대를 여러분들은 어떤 관점으로 분별하고 계시고 행하고 있습니까? 지금껏 우리는 통상적으로 교회는 정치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기본 상식인 것으로 관행이고 지배적이었습니다. 이것이 마치 복음처럼 성경적인 줄 알았고 기본적인 바른 상식인 줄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이 마귀의 고단수이고 속임수였습니다. 교회가 정치에 관심을 갖지 않는 것은 마귀의 걸작품 중에서도 최고의 걸작품입니다. 우리가 눈뜬 소경으로 살게 하는 마귀의 최고의 속임수임을 현 시대를 통해서 늦었지만 진짜 눈을 뜨게 하는 놀라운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럼 이 시간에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분별하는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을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는 이 시대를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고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합니다. 먼저 우리 기독교인들이 정치에 관하여 하는 것이 악일까요? 선일까요? 네, 절대 악이 아닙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정치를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는 영성 없는 사람으로 치부합니다. 정치에 대해서 설교 시간에 말을 하면 대적하고 심지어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직도 목회자와 성도들은 교회에서는 절대로 정치를 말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먼저 정교 분리의 원칙이 무엇인지를 잘 알아야 합니다. 미국 3대 대통령인 토마스 제퍼슨, 이분이 첫째는 정부는 절대로 교회에 대해 탄압할 수 없다. 두 번째는 정부는 교회에다가 세금을 부과할 수 없다. 세 번째는 세상 정부의 수장이 교회의 수장이 될 수 없다고 말한 것이 정부와 종교가 분리하라는 뜻입니다.
이 법을 230개국 나라가 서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도 우리나라만 교회는 세상 정부의 정치에 간섭하지 않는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법이 들어올 때 일본 사람들이 와서 우리 국민들에게 일본 신사 참배하라고 교회에 간섭하니까 교회가 그것을 반대하고 대들었고 그리고 나서 독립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일본이 정치와 종교를 분리해야 된다고 하면서 교회는 세상 일에 정치에 간섭하지 않는다라고 이 법을 바꿔버린 것입니다. 우리들은 교회 안에, 우리들을 교회 안에 가두어 버리고 우리를 정교 분리가 잘못된 정립이 된 것이 이것으로 인하여 정립이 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일본 사람들의 잔재, 그렇게 일본을 싫어하면서 왜 그 잔재는 그대로 따라 하려고 합니까? 이번 기회에 잘못 알고 있는 정교 분리를 확실하게 바르게 인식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마귀의 고단수에 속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정치 자체가 악한 것이 아닙니다. 정치를 이용해서 권력을 행사하는 것이 악한 것입니다. 정치 또한 하나님이 만드신 선한 것입니다. 한 나라가 올바르게 나아가는 법을 만들고 방향을 선정하는 것이 정치입니다. 정치가 악한 것이 아니라 정치를 악용하는 것이 악한 것입니다. 우리는 악으로 이용되는 이 정치에 대해서 올바른 소리를 내야 합니다. 그러므로 기독교가 정치에 손을 떼면 정치는 마귀가 지배하게 됩니다. 이 세상을 구성하는 여러 분야인 정치, 사회, 문화, 경제, 예술, 교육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교회에는 이 중에 특히 정치만큼은 말조차 하면 안 된다는 금기어가 되어버렸습니다. 정치를 말하는 목사님은 정치 목사로 낙인 찍고 영성 없는 목사로 치부하는 오류를 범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마귀의 고단수에 우리 모두가 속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모든 영역에 빛과 소금의 선한 영향을 끼쳐야 합니다. 기독교 정치, 기독교 문화로, 기독교 사회로, 기독교 예술로, 기독교 교육으로 이 모든 세상에 영향을 끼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관심으로 손을 떼는 곳에는 마귀가 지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영육간의 영역에서는 언제나 예수냐 사탄이냐, 이 속에 자유냐 공산주의냐, 또 선이냐 악이냐, 이 두 부류에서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간지대가 없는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모든 영역을 정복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마귀가 정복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더욱더 정치를 복음으로 정복해야 합니다. 정치로 악법을 만들어버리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고 전할 수 없는 마귀에게 영육간의 영토를 빼앗긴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손을 떼면 마귀가 그 영역에서 손선다는 것을, 그 자리를 빼앗기고 그 자리를 차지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정치에 하나님의 법이 세워져야 합니다. 정치가 중요한 이유는 바로 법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국회에서 여러 가지 법들이 만들어집니다. 법이 제정되면 그 사회의 인식이 바뀌고 문화가 됩니다. 물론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다수가 되면 그것이 문화가 되고 문화가 되면 법이 됩니다. 그러나 지금 현 시대는 다수의 문화와 상관없이 법이 마음대로 제정되어 버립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법대로 생각하게 되고 그것이 당연한 문화가 되고 그 법은 더 강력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치 않아도 그 법의 지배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치에 관심을 두지 않으면 정치에서 나오는 모든 법은 하나님을 대적한 법으로 제정되고 맙니다. 그것은 바로 교회 탄압, 교회 해체로, 기독교 말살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그것을 사회주의 국가와 공산주의 국가를 통해서 봅니다. 대표적으로 북한과 중국이 그렇습니다. 이들은 공산국가입니다. 공산정권이 나라를 점령하면서 공산당 정치로 법을 제정해버리고 이 법에 반대하는 기독교인들은 1순위로 제거의 숙청 대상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는 반드시 정치에 큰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정치에서 만들어진 법들이 과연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으로 향하는지를 우리는 매의 눈으로 살펴보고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담대하게 진리를 외쳐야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정치에 대한 침묵은 큰 죄악입니다. 정치가 하나님을 대적함에도 불구하고 입을 다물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큰 죄악이고 그 죄에 함께 동조, 동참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마귀 대적하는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멘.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이 싫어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안들을 눈뜨고 보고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보고 대적해야 합니다. 침묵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실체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불이익을 당하고 있다면 가만히 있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내 자식이 지금 학교에서 불이익을 당한다면 가만히 있을 부모가 있겠습니까? 똑바로 하라고 당장 우리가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현 정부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안들이 쓰나미처럼 몰려와도, 아니 쓰나미처럼 몰려와서 나쁜 법을 만들고 공산주의와 같은 법을 만들고 있는데도 우리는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의사표시를 행동으로 의사표시를 하며 막아야 합니다. 잘못됐다고 우리는 막아야 합니다. 소리를 내야 합니다. 모두가 손을 맞잡고 쓰나미와 정면 충돌로 맞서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한다면 마귀의 역사에 침묵하지 않고 주님을 사랑하기에 진리를 외쳐야 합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인들은 정치를 분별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정치 시스템은 크게 세 가지로 자유민주주의와 사회민주주의와 인민민주주의로 나눠져 있습니다. 민주주의는 그저 하나의 틀일 뿐이고 중요한 것은 그 앞부분에 무슨 민주주의냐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현 정권이 들어서자마자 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빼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자유민주주의를 사회민주주의로 그리고 인민민주주의로 만들려는 것입니다. 즉 공산주의로 만들려는 것입니다. 우리 건국의 역사만 알아도 우리는 이승만 대통령이 자유를 얻고자 공산당과 얼마나 치열하게 눈물나게 목숨 걸고 싸웠는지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정말 전 세계에서 제일 못 살았던 우리나라를 공산국가 마귀국가에 뺏기지 않기 위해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목숨을 건 이 이승만 대통령이 있었기에 우리가 지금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는 절대 쉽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수만 명의 우리 조상들이 생명과 맞바꾼 자유입니다. 그들의 순교의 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유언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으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는 갈라디아서 5장 1절 말씀입니다. 사회주의, 공산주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뺏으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서야 할 자리에 사람들을 세우고 본인들이 하나님이 되어 통치하고 억압하고 지배하라는 것입니다. 평등을 말하고 인권을 말하지만 이런 것들은 모두 다 거짓말입니다. 평등을 말하지만 계급사회를 만들고 인권을 말하지만 노예사회를 만들고 평화를 말하지만 전쟁을 일으킵니다. 북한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마귀 역사는 눈에 보이는 정치를 통해 나타납니다. 반드시 우리는 정치를 분별하고 막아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자유민주주의를 꿈꾸며 기도하며 싸우며 나가야 합니다. 기독교는 본질적으로 우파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세상 정치에 우파의 모든 것을 동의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파라고 해서 문제가 없고 다 진리라는 것은 아닙니다.
우파가 하나님의 법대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우파가 자기들의 주인이 되어 움직이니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주사파 사회주의, 공산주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에서 시작한 것입니다. 사회주의 시작은 하나님 없이 이 땅에서 유토피아를 만들자는 것입니다. 마치 바벨탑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우리의 열심과 노력으로 모두가 평등한 유토피아 사회를 만들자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사람이 주인이 되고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이 나라를 세워야 하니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죽여야 합니다. 하나님 없는 법을 만들어야 하니 하나님 법대로 사는 사람들을 죽여야 합니다. 그렇기에 첫 번째 타격은 인류 역사 내내 기독교인들이 어떻게 돼서 핍박을 받고 순교를 당합니다. 그래서 엄청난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이 통과된 나라에서는 순교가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주사파는 언제나 소수의 인권을 가지고 하나님의 법에 도전합니다. 최소한 이것만 봐도 좌파는 사회주의 기독교 진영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에서는 자유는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복음으로 이루어진 정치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복음입니다. 복음으로 세워진 자유민주주의는 형통하지만 복음이 빠진, 예수님이 빠진 자유민주주의는 시간이 지나면은 욕심과 우상과 제약으로 가득해지고 타락하기 마련입니다. 시스템만 있을 뿐 진짜 알맹이가 없으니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반드시 자유민주주의는 예수 믿는 복음 자유민주주의가 되어야 합니다. 진정한 자유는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을 때 진정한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자유를 가지고 나라를 끌어가야 나라가 형통합니다. 이 나라가 예수 믿는 자유민주주의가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하며 마귀를 대적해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정치 싸움이 아니라 영적 싸움이고 진리 싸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의 상대함이라. 아멘. 반드시 기억할 것은 우리는 단순히 정치 싸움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독교가 정치를 지배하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정치를 통해서 역사하는 마귀와의 싸움인 것입니다.
마귀가 지배하는 한 도시가 있습니다. 그곳은 온갖 죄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는 그곳에 무엇을 하겠는가? 그들이 살 길은 무엇인가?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통해 사람이 바뀌고 그 복음으로 마음 중심이 변하고 성경의 기준대로 법들이 새롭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지금껏 세상에 큰 영향을 끼친 위대한 영적 지도자들, 종교개혁자들은 단순히 교회에서 복음만 전하고 끝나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전하여 영혼을 변화시키고 성경의 말씀대로 도시와 나라를 변화시켰습니다. 미국의 노예 제도를 폐지한 것도 하나님의 사람 링컨이 하였지만 그 뒤에 많은 목회자들이 함께하였습니다. 영국에서 윌리엄 월버포스가 노예 제도를 폐지할 때도 존 웨슬리와 같은 목회자와 교인들이 함께하였습니다. 복음으로 사람을 바꾸고 세상을 바꾸는 것입니다. 세상이 바뀐다는 것은 법이 바뀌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정치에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정치의 법이 마귀의 악법에서 하나님의 선한 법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전쟁 중입니다. 우리는 두 가지 큰 싸움을 해야 합니다. 첫째는 진리를 전하는 싸움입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사람을 키우는 싸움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잘못된 법과 정치에 대한 올바른 진리의 소리를 외쳐야 합니다. 잘못된 정치를 보고도 잘못되었다고 말해야 합니다. 악법을 보고도 악법이라고 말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이 올바른 정치인가, 무엇이 선한 법인지 알려줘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가 이 나라에 임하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반드시 사람을 키워야 합니다. 마귀도 사람을 키웁니다. 지금껏 수많은 사람들의 이념과 사상으로 속여서 사람을 키웠습니다. 우리도 반드시 사람을 키워야 합니다. 복음으로 사람을 키워야 합니다. 세상을 분별할 수 있도록 사람을 키워야 합니다. 세상에 담대히 진리를 선포할 사람을 키워야 합니다. 복음으로 변화되어 세상을 변화시킬 사람, 하나님의 역사로 언제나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역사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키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아야 합니다. 이것은 어느 정도의 의견 차이가 아닙니다. 교회가 죽느냐 사느냐의 싸움입니다. 뭐 어차피 우리는 순교할 거니까 상관없어 하고 하는 사람은 막상 순교할 때 도망갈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의 역사를 보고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사랑인 교회를 무너뜨리고 하나님 백성인 그리스도인을 죽이는 법 앞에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래요. 하나님이 세우신 그 권세에 순종해야 된다. 그래서 현 정부에, 현 정권에 우리는 순종해야 된다. 대통령께 순종해야 된다. 그러는데, 그러나 그 순종은 주님 안에서 해야 합니다. 지금은 현 정부가, 현 시대가 기독교를 말살하고 교회를 무너뜨리게 하는 이 공산주의 사회 체제로 가는 이 법을 우리는 강력히 막아내야 하고 대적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세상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 아파하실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금 얼마나 하나님의 진리를 선포할 자를 찾고 계시는지를, 이것은 인본주의와 신분주의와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인본주의는 떠나가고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지는 나라, 하나님의 법이 세워지는 나라, 하나님의 자유가 지켜지는 나라, 하나님의 복음이 마음껏 선포되는 나라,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우리는 기도하며 싸워야 합니다. 여러분, 요즘 역사 교과서에는 공산주의를 추앙하고 옹호하고 신봉하는 거짓 역사가 기록되어 어린 아이들에게 주사파 교육으로 홍위병을 세우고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왜 지금 이 나라가 사회주의로 가고 있습니까? 주사파 교육을 받은 자들이 지금 모든 각계각층의 고위층에 윗자리에 앉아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지금 공산주의 체제로 이끌기 때문에 이 나라가, 이 법이 그렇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또한 동성애를 옹호하며 어린아이들에게 잘못된 성교육으로 인하여 깨어있는 부모들은 지금 현 교육을 거부하는 사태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집에 도둑이 들어와서 물건을 다 훔쳐가고 있는데도 기도만 하고 있는 사람은 아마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도둑을 쫓아야죠. 기도도 해야 되지만 도둑을 쫓아야 합니다. 지금 공산주의라는 도둑이 이 나라를 다 훔쳐가고 파괴되고 있는데도, 지금 이 나라가 침몰하고 있는데도 기도만 하고 있다면 너무나 어리석은 것입니다. 현 시대, 현 정부는 육적인 정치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마귀와의 싸움입니다. 그러므로 시대를 분별하여 영적 싸움인 마귀와의 싸움이니 마귀를 대적해야 합니다.
기독교가 말살되어 가는 시점에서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 주를 위해 기도와 영적 대적의 싸움을 할 때 주님이 일하십니다. 이 나라의 주인은 김일성 주체 사상인 주사파가 아니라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주인이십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이 나라 위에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야 되는데 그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고난이 왔습니다. 우리가 주인 되어 살았던 죄를 회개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을 때 이 나라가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주님이 아름답게 사회에 우리가 우리나라 자유민주주의로 계속해서 제사장 국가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깨어 기도하며 이 시대를 분별하여 이 나라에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영적 싸움으로 날마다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